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안전을 지키지 못하는 행동의 표현의 말을 들을 때 너무 가슴이 아팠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데서 일하고 있는데 지금 그냥 편하게 살자 이랬는데 나한테 또 치열하게 살지 못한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말도 일리가 있고 저 말도 일리가 있어요. 근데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 습관화시키고 안전하게끔 만들려고 하는 그런 자세들은 같이 있어야지. 안 그러면 진짜 이태원 참사처럼 진짜 아픈 <laughs> 상황이 진짜 많이 나잖아요. 뭐 웃으면서 얘기할 얘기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치열하게 산다 하더라도 안전을 지키면서 사람 다치지 않게끔 하는 그런 행동들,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, 아무튼 코미디 하면서 또 어떻게 또 나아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 또 주차를 하면서.